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싸우다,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그리스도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조선 총독부 군참 보고서에 의하면 일본은 한국교회를 조선 통치의 암적인 존재라고 정의했습니다. 때문에 원활한 조선 통치를 위해 갖은 방법을 동원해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려 했죠. 한국교회를 와해시킬 비장의 카드 중 하나가 바로 신사참배였습니다. 신사참배란 일본이 천황숭배를 위해 세운 신사에 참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독교인의 신앙 윤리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지만 일본은 신사참배가 국가적 의식이라고 강조하며 학생들을 동원하고 집에서도 심지어 교회에서도 일본 천황이 있는 동쪽을 향해 절을 하는 의식, 즉 궁성요배 또는 동방요배를 강요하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이것은 일제시대 당시 예수교 장로회 주보인데 경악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네모 부분을 자세히 보면 말씀과 찬양 이전에 모두가 일어서서 국가 봉창을 한 다음 궁성요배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이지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조선 총독부의 신사참배 강요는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 침략 이후 강화되었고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이후 전시체제에 접어들면서 더 적극적으로 강요되었습니다. 조선 총독부는 모든 종교는 최고의 신인 천황 아래서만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라고 외치며 더 강력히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만약 일제의 지시에 따르지 않으면 체포되고 무시무시한 고문을 받아야 했습니다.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교회를 불태우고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고문하며 취조했습니다. 얼굴에 한지를 씌워 뜨거운 물을 붓고 인두로 살을 지지고 몽둥이로 때리는 등 견디기 힘든 고문을 가했습니다. 여자들에게는 수치스런 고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좁은 형틀에 가두어 차라리 죽음을 바랄 만큼 고통을 가하기도 했죠. 이런 끔찍한 고문으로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신사참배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일제시대 한국교회는 약 삼천 개 정도였습니다. 그중 신사참배를 완강히 거부하다가 문을 닫게 된 교회는 이백 개 정도뿐이라고 합니다. 장로교회의 스물세 개 노회 중 열일곱 개의 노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할 정도로 많은 교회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십이일자 조선일보에 실린 사진인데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 임원들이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십일 제이십칠 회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결의한 뒤 단체로 평양 신사를 찾아가 허리를 숙여 절하고 있는 수치스러운 배도의 장면입니다. 장로교회뿐 아니라 감리교회도 이 년 앞선 천구백삼십육 년 신사참배를 결의했고 침례교를 제외한 모든 교단이 다 신사참배를 결의해 배도의 죄를 지었습니다. 천주교는 어땠을까요? 천구백삼십육 년 교황청의 훈령에 따라 신사참배를 승인했습니다. 일제시대 당시 기독교인은 약 이십만에서 이십이만, 많게는 삼십만 명 정도까지 보기도 합니다. 그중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감옥에 갇힌 성도는 이천 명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신사참배 강요에 항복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더구나 그 이천 명 중에서도 동방요배는 국가적 예우라고 여겨 동참한 기독교인이 적지 않았고 신사참배와 동방요배를 완강히 거부하다가 순교한 순교자는 오십 명 미만이었다고 합니다. 삼일운동 당시 한국교회의 저력을 경험한 일본은 신사참배로 인한 한국교회의 반발이 극심할 것이라 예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기독교 지도자들이 아주 강력하게 반발한다면 조선에서는 신사참배를 강요하지 말자는 결의를 이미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장로교회를 비롯한 거의 모든 기독교 교단이 신사참배는 신앙의 문제가 아닌 국가적 예식이라는 조선 총독부의 거짓 회유에 넘어가 너무 쉽게 항복을 해버린 것이죠. 아마도 일본이 더 놀라지 않았을까요? 한국교회가 신사참배에 끝까지 저항하지 않으므로 스스로 신사참배라는 종의 멍에를 짊어진 셈이 되었습니다. 일본은 천황을 유일신으로 섬기며 천황이 온 세계로부터 존경과 숭배를 받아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천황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전 세계를 정복하려 했습니다.
신사참배는 온 세상을 천황을 숭배하는 세상으로 만들기 위한 일본의 전략이었고 한국교회가 신사참배를 용납했다는 것은 명백히 배도의 죄를 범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제의 지독한 고문과 핍박이 아무리 거세도 그리고 많은 교회와 성도가 신사참배의 죄에 빠져가는 중에도 나는 하나님을 배신하는 신사참배를 할 수 없다며 강력하게 저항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죠. 지금부터 신사참배를 끝까지 거부하고 신앙을 지켜 믿음으로 일본을 이긴 사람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박봉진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순교한 성결교단 최초의 순교자이십니다. 박 목사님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은 바로 예수 밑에 천황입니다. 박봉진 목사님은 철원에서 목회를 하던 중 신사참배를 거부해 투옥되었습니다. 일본 경찰이 박 목사님에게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박 목사님은 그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나님 외에 참 신이 없다고 믿기 때문에 신사에 절할 수 없다. 일본 경찰은 다시 질문합니다. 천황이 높으냐, 예수가 높으냐? 박봉진 목사님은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황도도 하나님이 만든 사람일 뿐이다. 즉 예수 밑에 천황이라는 답입니다. 오직 만왕의 왕은 우리 주님뿐이다 라는 멋진 고백이죠. 박봉진 목사님은 그렇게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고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 십오일 순교의 잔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일사각오라는 다큐 영화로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많이 알려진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천구백이십육 년 조선 예수교 장로회 신학교를 졸업하고 부산 초량교회, 마산 문창교회를 거쳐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평양 산정현교회를 담임했습니다. 이 무렵 일제는 신사참배를 강요하며 한국교회 핍박에 박차를 가했죠. 주기철 목사님은 천구백삼십팔 년 사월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일 차 검속으로 일경에 체포되셨고 십 년형을 선고받았으나 유월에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두 달 뒤 팔월 제이 차 검속으로 체포되었다가 다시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 풀려났습니다. 사실 이 이 차 검속은 장로회 총회의 신사참배 결의를 통과시키기 위한 일본의 사전 검속이었습니다.
같은 해 시월에는 제삼 차 검속에 체포되었다가 풀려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불법 총회로 결의된 조선 예수교 장로회의 평양 노회로부터 신사참배 결의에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파면을 선고받았습니다. 그 참담한 소식이 천구백삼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자 매일신보에 고스란히 실렸습니다. 문제의 목사는 파면하고 신사참배를 실현하기로 했다. 진리인 성경을 기준으로 볼 때 목숨을 걸고 우상숭배를 거부한 의로운 사람에게 벌을 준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더 안타깝고 민망한 것은 한국교회가 이 일을 바로잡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해방이 되고 대한민국 건국이 된 후에도 주기철 목사님에 대한 복권은 진행되지 않았고 천구백구십칠 년이 되어서야 예장통합 서울 동노회에서 주기철 목사님의 목사직 복권을 선언했고 이천육 년 예장통합 평양노회와 장신대에서 주 목사님의 복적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예장합동과 총신대에서 주기철 목사님의 목사직 복권을 선포하고 평양신학교 복적이 선포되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천구백사십 년 구월 제사 차 검속으로 다시 체포되셨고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복역 중 고문으로 인한 건강 악화로 인해 사십팔 세의 나이에 순교하셨습니다. 주 목사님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바로 일사각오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한번 죽음을 각오한다는 뜻이죠. 일사각오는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삼 일간 열렸던 평양신학교 학생 부흥회 때 주기철 목사님의 설교 제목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자면 첫째, 예수를 따라서 일사각오, 예수를 따라 죽는 길이 진정 사는 것이다. 둘째, 남을 위하여 일사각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셨던 것처럼 영혼 구원을 위해 목숨을 버리자. 셋째, 부활 진리를 위하여 일사각오, 부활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이라면 당장 눈앞의 죽음을 두려워 말고 끝까지 부활을 소망하며 그 부활의 진리를 전하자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당신의 설교처럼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평생을 사셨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열 번 죽어도 좋지만 주님을 버리고 내가 백 년 천 년 산들 그것이 무슨 삶이리요. 오직 일사각오 뿐이오니 이 목숨 아끼다가 우리 주님 욕되지 않게 사망 권세에서 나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최권능 목사님을 만나봅니다. 최권능 목사님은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며 평양의 새벽을 깨웠던 복음의 확성기였습니다. 본명은 최봉석, 평양이 다 아는 한량이었죠. 술이나 먹고 여자들이나 쫓아다니고 사람들에게 행패나 부리던 최봉석은 주님이 주신 권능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최권능이라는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최권능 목사님은 사십 대 중반의 늦은 나이에 신학교를 졸업하고 만주로 파송을 받아 십이 년 동안 만주에서 복음을 전하며 스물여덟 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구령의 열정이 넘치는 목회자였습니다. 십이 년 동안의 만주 사역을 마치고 천구백이십육 년 평양에 돌아온 최봉석 목사님은 매일 새벽 네 시 평양 시내를 돌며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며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는 정확한 복음을 외치던 최권능 목사님에게 신사참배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죄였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장로교 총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하자 총회는 사탄의 회로 전락했다며 강력히 반대했고 그 일로 일경에 체포되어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십오일 칠십 세에 육 년의 긴 옥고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제가 씌운 최 목사님의 죄목은 첫째, 항일사상 선동 국채문란, 둘째, 일본 천황 무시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를 통한 미국 비밀 공작원이었습니다. 투옥된 최권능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하라며 매질하는 일본 순사에게 내 몸에는 예수로 꽉 차 있어서 나를 때리면 내 몸에서 예수가 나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속엔 무엇이 가득 차 있을까요? 우리의 답도 최권능 목사님과 같기를 바랍니다. 최 목사님은 옥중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에 돌입했습니다. 사십 일 금식을 마치고 병보석으로 풀려났으나 오 일 후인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십오일 그의 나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일제시대 당시에는 일본 천황을 무시한 것이 죄가 되었겠지만 천국에서는 큰 상을 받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최 목사님은 장차 올 영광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기꺼이 목숨을 내놓으셨던 순교자, 신사참배의 부당함을 일본에 끈질기게 외치다 순교한 박관준 장로님이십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십일 평양 서문박교회에서 모인 장로교 제이십칠 회 총회에서 신사참배가 가결되자 박 장로님은 너무 답답하여 조선 총독부 미나미 총독을 찾아가 결판을 내려고 열세 번이나 면담을 신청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박 장로님은 총독과의 만남이 거절당하자 미나미 총독에게 신사참배를 강요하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흉년 같은 저주가 임한다는 경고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보성여학교 교사였던 안희숙 선생과 일본 신학교에 재학 중인 자신의 아들 박영창과 함께 제칠십사 회 일본 제국의회에 방청객으로 가장에 들어가 이 층 방청석에 앉아있다가 신종교 법안이 심의되는 한 시 사십팔 분경 성명서 뭉치를 뿌리며 일본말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명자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순간 일본 국회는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었고 박 장로님과 안희숙 선생 그리고 박영창이 모두 체포되었고 평양 감옥으로 이송되어 약 육 년의 옥고를 치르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십삼일 순교하셨습니다. 박관준 장로님은 눈앞에 보이는 고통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을 기울인 분이셨습니다. 사람의 삶이 주를 위한 삶이어야 온전하다는 것을 외치며 본인도 그렇게 살다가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순교한 것입니다. 박 장로님이 남긴 한시 하나를 소개하며 박관준 장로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인생 유일사 하불사어사, 군독사어사 천추사불사, 시래사불사 생락불여사, 야소이 아사 아위 야소사. 뜻은 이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한 번 죽는 일이 있는데 어찌 죽지 아니할 사람이 있겠는가?
그대가 죽을 때에 올바로만 죽으면 그 죽음은 죽음이 아니고 천추의 영원한 생명이다. 죽을 때에 죽지 않는다면 비록 살아서 낙을 누린다고 해도 죽음만 갖지 못할 것이다. 그 생명은 값이 없다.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으니 나도 예수님을 위해 죽겠노라. 이제 제주도의 복음을 처음으로 전한 목회자 이기풍 목사님을 만나봅니다. 평양 장대현 교회가 파송한 첫 번째 선교사였고 신사참배를 강요하는 일제 총구 앞에서 나는 죽어도 일본 귀신에게 절할 수 없다. 너희가 지금 총을 쏘아 날 죽인다 해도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절대로 섬기지 않겠다며 믿음을 지키셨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그렇게 주님을 위해 끝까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이십일 순교하셨습니다. 삼일운동 때 삼십삼 인 민족 대표 중 한 사람이기도 한 신석구 목사님이십니다. 신 목사님은 신사참배 거부로 체포되어 재판을 받던 중 일본 검사가 감옥에서 풀려나도 독립운동을 할 것이냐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신 목사님은 검사에게 추리 독립이라고 담대히 대답했습니다. 독립이 될 것이라 생각하며 나는 그날까지 헌신할 것이다. 신 목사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기에 우리의 목숨을 거둘지언정 영혼을 책임지지 못하는 일본의 관리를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천국에도 지옥에도 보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선택을 한 것이죠. 신석구 목사님은 해방 후 감옥에서 풀려나셨지만 북한이 공산화되는 과정에서 또 다른 적그리스도 세력, 공산주의자에 의해 무참하게 학살당하며 순교의 잔을 받으셨습니다. 장로교회 대부분의 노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할 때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결의를 했던 경남노회가 있었습니다. 그런 결정을 이끌어간 지도자가 당시 경남노회 노회장 최상림 목사님이었습니다. 최 목사님은 일본 경찰이 지켜보는 가운데 용감하게 신사참배를 반대한다고 선언했고 결국 그 일로 체포되어 평양 감옥에 수감되셨다가 모진 고문에 몸이 상하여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육일 순교하십니다. 최상림 목사님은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송을 늘 부르셨다고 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는다는 가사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고 의지한 목사님이셨습니다.
최 목사님처럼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한상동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할 수 없는 여섯 가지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째, 계명을 어기게 되니 하나님이 노하심으로 할 수 없다. 둘째, 인생의 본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인데 그렇게 못하니 할 수 없다. 셋째, 결국 교회가 없어지게 될 것이니 할 수 없다. 넷째, 강요하는 개인도 망하니 남의 망하는 꼴을 볼 수 없으므로 할 수 없다. 다섯째, 신사참배하면 국가도 망할 것이므로 할 수 없다. 여섯째, 나 자신이 지옥 갈까 두려워 할 수 없다. 이렇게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손양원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믿음을 지키는 일을 생명보다 소중히 여긴 손양원 목사님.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투옥된 손 목사님에게 일본 검사는 예수님을 부인하라고 날마다 설득했습니다. 덴꼬하면 나간다. 당신은 덴꼬가 문제지만 나에게는 신꼬가 문제다. 손양원 목사님의 답이었습니다. 하루는 목사님의 감방에 일본 승려를 들여보내 목사님을 설득하려 했다고 합니다. 승려의 끈질긴 노력에도 불구하고 손 목사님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자 화가 난 승려가 손 목사님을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손양원 목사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약에 누가 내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내어주라 하셨으니 나를 치시오 라고 했고, 승려는 미쳐 날뛰다가 일본 경찰에게 끌려나갔다고 합니다. 해방 후 손양원 목사님은 자유의 몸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곧 공산주의자들에게도 위협을 받게 됐죠. 두 아들을 공산주의자들에게 잃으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육이오 발발 후 빼앗겼던 서울을 수복한 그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공산주의를 반대하다가 순교하셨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일본을 넘어선 안이숙 사모님을 소개합니다. 참고로 그녀는 당시 미혼이었습니다. 박간준 장로님이 일본 국회에서 신사참배의 부당함을 외칠 때 그곳에 함께했던 사람이 안이숙 선생입니다. 안이숙 선생은 교사를 하던 학교에 사직서를 내고 이 거룩한 거사에 동참했다가 체포되어 평양으로 이송되었고 육 년간의 옥고를 치르게 됩니다.
평양 감옥의 열악한 환경으로 눈에 병을 얻은 안이숙 선생은 면회온 어머니께 눈에 병이 생겨 고통스럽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느 어머니들 같으면 딸의 아픔을 보며 울거나 위로를 건네는 것이 당연할 텐데 안이숙 선생의 어머니는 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얘, 너 왜 눈을 위해 염려하니? 네가 네 생명을 주님께 바쳤을 때 넌 네 눈은 같이 바치지 않았느냐? 어머니의 말을 들은 안이숙 선생도 아무렴요. 눈도 바치고 모든 것 다 바쳤어요. 어머니 알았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주님께 일단 드렸으면 주님의 것이지 네 것이 아닐 게 아니냐? 라고 했다고 합니다. 안이숙 선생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에 사형이 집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고 십칠일 사형을 몇 시간 앞둔 그녀는 사형이 아닌 극적인 구원을 받고 자유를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드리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멋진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브루스 헌트 선교사님을 소개합니다. 브루스 헌트 선교사님은 천구백삼 년 평양에서 태어난 선교사 자녀였습니다. 부모님의 뒤를 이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선교사로 조선의 성도들을 깨웠던 분입니다. 브루스 헌트 선교사님은 신사참배는 우상숭배이고 결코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담대히 외치다가 천구백사십일 년 체포되어 투옥되었고 그 다음 해인 천구백사십이 년에 미국으로 강제 송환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방 후 대한민국으로 다시 오셨죠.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고난의 길을 피하지 않고 죄와 담대히 싸운 선교사님의 그 희생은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회개를 촉구하는 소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앞두고 부산 초량교회에서 열린 이 주간의 구국기도회에 회개의 불이 붙게 된 것이 브루스 헌트 선교사님의 신사참배 거부에 관한 이야기였고, 그 이야기를 들은 모든 사람이 지난날 한국교회가 저지른 신사참배의 죄악을 회개하는 놀라운 사건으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사진 속 사람들은 신사참배를 거부해 투옥되었다가 해방과 함께 평양 감옥에서 풀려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팔월 십칠일 출소하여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의 사택으로 모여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사진을 남겼습니다.
이분들이 바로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그 사람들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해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어 자유를 얻은 이 기적 같은 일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먼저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 건국을 위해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강대한 나라를 이긴 하나님의 사람들의 역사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